내가 떠나는 이유 스물여섯 편. 내가 떠나는 이유 이십육 편. 오월 이십사일 월요일. 아침에 공소장을 보니 사기 방조가 아니라 사기로 되어 있었다. 경찰 조사에서는 사기 방조였는데 검찰 조사 때 그냥 사기로 된 것 같았다. 사기 방조이면 형이 조금 더 낮을 수 있을 텐데 이런 생각을 하고 있을 때 여덟 시 삼십 분 정호길이가 엄마와 누나가 면접을 온다 하여 그 편에 딸과 아들의 각기 변호사 접견과 면회를 부탁하였다. 잠시 후 민사장 역시 열두 시 이십 분에 가족 면회가 있다 하여 나갈 때 다시 한번 수영이 전화번호로 민사장에 주면서 면회를 부탁하였다. 면회를 다녀온 민사장은 변호사 비용 포함 합의금 일억 팔천의 합의를 보았다고 하면서 이제 조만간 나갈 예정이니 형님 생활 잘 하세요 하며 여유있게 말하였다. 나는 부드러운 목소리로 어, 잘 됐네. 잘 됐어요. 축하해. 오늘 이번 방 운동 시간은 두 시부터 삼십 분 간격이다. 호영이는 오늘도 오지 않을 거야. 이제 나는 어떻게 해야 하지? 작은 철창문만 바라보고 있는데 오후에 뜻밖의 변호사가 접견을 왔다. 아들 연락 받고 왔습니다. 뭐가 그리 궁금하십니까? 변호사는 검은 뿔테 안경을 위로 올리며 옅은 미소로 물어보았다. 유치장에 갖혀 있으니 불편한 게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무엇보다도 소통이 안되는게 너무 불편합니다. 그러면서 나는 생각했다. 아, 가족이 날 버리지 않았구나. 확인하는 순간이었다. 아들의 연락을 받고 변호사가 왔다는 것은 적어도 아직 가족이 나를 버리지 않았다는 증거이기에 안도의 한숨을 내쉬었다. 이제 본격적인 본방 생활이 시작되었다. 옛날 군대 생활은 빨래비누로 시작하여 빨래비누로 끝났는데 여기 깜빵은 치약으로 시작하여 치약으로 끝났다.
아침 식사 후 설거지가 끝나면 뺑기통과 바닥 그리고 벽을 치약으로 문지르고 마지막으로 열 명이 넘는 이 방의 걸레 빨기가 끝나면 팔, 다리, 허리로부터 오는 신호에 나도 모르게 아이고 소리를 내지르며 바닥에 대자로 눕는다. 그러한 내 행동에 이중사는 기가 막힌 눈으로 날 쳐다본다. 그때 내가 힘들어하는 모습을 보면 대머리, 대머리 이사장이 내시 비슷한 목소리로 형님 영양깡 하나 드시고 기운 내세요. 다정한 한마디에 나는 감동 먹는다. 본방에서는 먹을 것이 풍부하지만 분담금을 내지 않고 영치금도 없는 상황에서 이거 계속 얻어먹어도 되나? 괜시리 눈치가 보였다. 깜빵에서도 사람이라면 돈이 있고 없고의 차이는 말로 표현하기 힘들다. 돈이 있으면 자연 기가 살아나고 돈이 없으면 기가 죽는다. 돈의 위력은 이곳 깜빵에서도 여실히 증명이 되고 있는 것이다. 에라 모르겠다. 가족이 안 되면 친구나 후배에게 편지를 써서 영치금을 보내달라 하지 뭐. 근데 주소도 모르는데 하면서 빵 우유를 들고 구석에 앉아 주소 없는 편지를 써 내려간다. 이중사는 징벌방에 갔다 오느라 다시 신입이 되었다면서 어떤 미친놈 때문에 징벌방에 가게 되었는데 징벌방에 갔다 왔, 왔으니 건드리지 말라는 무언의 메시지를 보내는 것 같았다. 짬을 내어 아내에게 편지를 써본다. 오늘도 나 때문에 힘들지. 오늘 변호사가 왔다 갔어. 호영이 연락받고 왔다고 하더군. 공소장이 왔는데 어떻게 해야 할지 무려 물어보려 했던 것이고 사실 가족면회가 이 주 동안 없어서 마음이 많이 불, 불안한 상황이야. 공소장에 보이스 피해자들이 세 명 배상명령 신청서를 하였는데 난 재산이 없으니 변호사가 적당한 선에서 합의를 봐야 한다고 하더라고. 호영이가 잘 하리라 믿어. 내 주소는 정읍으로 되어 있고 당신은 나하고 거리를 두는 게 당신과 호영이한테 피해가 없을 것 같아. 내 늦은 나이에 비록 많은 것을 잃어버렸지만 가족을 위해 열심히 살려고 해. 여보, 정말 미안해. 그리고 사랑해. 이곳 생활이 조금은 힘들지만 가족이 있으니까 견딜 수 있어. 이제 정말 잘할게. 다음 달 유월 팔일 재판 첫 심리 일정이 잡혔어.
공소장 범죄 일람표를 보면 열 번째 천만 원은 그날 피해자에게 돌려주었기에 빼야 해. 변호사한테도 말했는데 호영이가 한 번 더 확인해야 할 거야. 경찰 조사에서는 죄명이 사기 공조였는데 검찰 조사에서는 사기로 되어 있더라. 사기 공조는 사기보다 죄가 더 가벼운 것으로 알고 있는데 변호사에게 이것도 확인 바라고 호영이, 수영이, 사위, 당신 모두 나 때문에 다툼이 없기를 당신이 잘해주길 바래. 호영이는 누나와 잘 의논하여 이 고비를 넘겨주었으면 좋겠어. <clears throat> 인천 누나 살인사건의 범인 스물일곱 살 살인자와 같은 방에 있었는데 살해 동기가 누나에 대한 박탈감, 반감, 그리고 대화의 단절로 생기는 깊은 불신 때문이었던 것 같아. 그 끔찍한 살인이 사실 따지고 보면 사소한 것 때문에 일어난 것 같아. 그래서 나는 그 젊은 사람을 통해 많은 것을 생각하게 되었지. 여보, 정말 미안하고 앞으로 정말 당신과 가족을 위해 많이 웃고 좋은 내가 되도록 할게. 다 내 잘못이고 내가 부족해서야. 미안해. 이천이십일 년 오월 이십사일. 나는 비록 편지에 써지만 아내에게 사랑한다는 말을 몇 번이고 썼다가 지웠다. 잠시 유치하다는 생각을 해보았다. 위기에 있다고 가식적으로 생각하지 않을까 해서다. 사실 이곳에 갇히고 난 다음 아내를 위해 해준 것이 별로 없다는 사실을 다시 깨닫게 되었다. 그리고 그 옛날 결혼 당시 나는 아내에게 말은 하지 않았지만 마음속으로 아내를 행복하게 해주겠다는 약속을 하였다. 나 혼자만의 약속도 나는 지키지 못하고 있다는 사실을 깨달았다. 저축 하나도 없이 빚만 지고 있는 내 입장에서 그럴 리는 없지만 아들과 딸 그리고 와이프가 합의금 마련으로 인하여 다툼이 생기거나 그게 확대되어 가족 싸움으로 확대되면 어쩌나, 이것이 제일 신경 쓰였다. 더군다나 딸은 시집간 지 얼마 되지 않았는데 사위와 합의금 문제로 다투지 않을까, 그것도 염려스러웠다. 이래저래 걱정뿐인 인생이다. 꽃가를 접어야 하는데 신문지를 펼쳐놓고 이리 접어보고 저리 접어도 어제 이 중사가 가르쳐 주었는데 잘 접히지가 않는다.
나는 슬그머니 얼굴을 들어 독수리 이사장을 쳐다보았다. 독수리 이사장과 눈이 마주쳤다. 그는 하얀 이를 드러내며 미소를 짓더니 형님 이렇게 해봐. 나름 쉬운 방법으로 설명하였다. 남 참견 좋아하는 이중사는 옆에 있다가 아니나 다를까. 어허, 이 형님 또 까먹었어. 기분 나쁜 말투다. 어휴, 이 개새끼를 정말. 내가 나이 어린 놈하고 이 신경질을 벌이는 게 우습고 쪽팔렸다. 한편으로는 이놈이 정말 나를 우습게 보고 있는 게 아닌가. 내가 보이스피싱을 하다 들어온 주제에 무게 잡고 있다고 나를 정말 돈 없는 병신으로 보는 건가 하는 생각이 들었다. 오월 이십오일 아침 다섯 시 이십 분. 새벽에 눈이 떠졌다. 소변을 보기 위해 화장실에 조용히 앉았다. 작은 창 사이로 처연히 들리는 빗방울 소리. 기다리던 비가 오고 있는 것이다. 내가 좋아하는 비는 이곳 유치장에도 차별 없이 내리고 있었다. 담요는 관에서 주는 두 장이 기본이다. 그래서 오래 있는 사람이나 추위에 약한 사람은 침낭이나 사제담요를 하나 더 구입하여 사용한다. 나도 이 무더위에 덮을 이불 하나를 사고 싶었지만 돈이 없었다. 아침 점호가 끝나자 이중사가 세수대에 쌓인 걸레를 보며 어, 어머, 형님. 가끔 말을 더듬는 이중사가 말을 더듬으면서 어, 어, 어제 걸레 빨지 않았죠? 또다시 기분 나쁜 어투로 묻는다. 내가 자, 잔소리가 많은가 봐. 본인이 말을 가려서 하는 사람처럼 얄밉게 말한다. 이놈의 새끼를 한번 업고 징벌방에 같이 들어가야 하나. 며칠 먼저 들어왔다고 나한테 고참 행세를 톡톡히 하는데 나이는 쉰 살로 나보다 열세 살이나 어리고 키는 백팔십삼, 큰 편이다. 얼굴에는 파란색 점바, 점박이가 좀 넓은 편이라 잘 때도 검은색 뿔테 안경을 쓰고 자는데 아마 얼굴에 있는 파란 점박이가 컴플렉스인 것 같다. 아마 어린 시절 친구들에게 놀림을 많이 받았을 거라는 쓸데없는 동정, 동정심이 들었지만 싸가지가 없는 놈의 행동은 마지막 남은 동정심마저도 사라지게 만들었다. 옆에서 분위기가 이상해지는 것을 눈치챈 민사장이 이중사, 좋은 말로 해. 초임자에게는 상황을 잘 설명해줘야 해.